car 엑스테리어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전 세계 자동차 업계가 주목하고 있는 완전히 새로운 모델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바로 2026년형 삼성 SM 픽업 트럭입니다. 맞습니다. 여러분이 잘 아는 바로 그 삼성, 스마트폰, TV, 최첨단 전자제품으로 유명한 그 회사가 이제 본격적으로 자동차 시장에 뛰어들었습니다. 이번 모델은 단순한 콘셉트카도 루머도 아닙니다. 실제 양산을 전제로 한 픽업 트럭으로 스마트 트럭의 새로운 기준을 세우겠다는 삼성의 야심이 담긴 차량입니다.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것은 대담하고 미래적인 외관 디자인입니다. 전면부는 넓고 근육질의 그릴과 양쪽 헤드라이트를 가로지르는 LED 라이트 바가 강렬한 인상을 남깁니다. 헤드라이트는 슬림하면서도 정교하게 다듬어져 마치 삼성 스마트폰의 카메라 렌즈를 떠올리게 합니다. 하단 범퍼에는 대형 공기 흡입구가 자리 잡고 있는데 단순한 장식이 아니라 실제로 냉각 효율과 공기 흐름을 최적화해 주행 성능을 높여줍니다. 정면에서 보면 이 트럭은 강인함과 세련미가 완벽하게 조화를 이룬 모습입니다. 측면으로 넘어가면 균형 잡힌 비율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볼륨감 있는 휠아치와 유려한 캐릭터 라인은 역동적인 실루엣을 만들어냅니다. 도어 손잡이는 매끄럽게 숨겨져 있다가 접근 시 자동으로 돌출되며 사이드미러 대신 디지털 카메라가 장착되어 공기 저항을 줄이고 후방 시야를 넓혔습니다. 트림에 따라 최대 21인치의 대형 알로이 휠이 장착되며 정교한 기하학적 디자인이 차량의 현대적 이미지를 한층 강화합니다. 후면부 역시 인상적입니다. 중앙에는 점등되는 삼성 로고가 자리하고 있으며 전면과 동일한 형태의 LED 라이트바가 트럭 전체 폭을 가로지릅니다. 리어 범퍼는 견고하면서도 주차 센서와 카메라가 통합되어 실용성을 높였습니다. 적재함은 내구성 높은 복합 소재로 마감되었고 전원 콘센트 시스템이 내장되어 있어 공구나 캠핑 장비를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모듈형 레일 시스템을 통해 필요에 따라 쉽게 구조를 변경할 수 있습니다. 일상적인 화물 운반은 물론 주말 캠핑에도 완벽하게 대응합니다. 이 아름다운 차체 아래에는 르노와 삼성 배터리 부문이 공동 개발한 차세대 전기 플랫폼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듀얼 모터 기반의 AWD 시스템은 약 480마력, 최대 토크 700mm를 발휘하며 정지 상태에서 시속 100km까지 단 5초 이내에 도달합니다. 전기 모터 특유의 즉각적인 토크 덕분에 견인력과 오프로드 주행 능력이 탁월합니다. 삼성은 첨단 고체 전지 기술을 적용해 1회 충전으로 약 5km의 주행거리를 확보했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초고속 충전 기술을 통해 DC 급속 충전기에 연결하면 10%에서 80%까지 약 25분 만에 충전이 가능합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삼성의 기술력이 가장 빛나는 부분이 바로 실내 인테리어입니다. 마치 고급 라운지에 들어온 듯한 느낌을 주며 대시보드 전체를 가로지르는 panoramic 디지털 디스플레이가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운전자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하나의 곡면 화면으로 통합되어 있으며 터치나 음성 명령으로 조작할 수 있습니다. 삼성의 SmartThings 플랫폼이 내장되어 있어 스마트폰, 스마트워치, 심지어 가정의 스마트 기기들과도 완벽하게 연동됩니다. 원격으로 시동을 걸거나 실내 온도를 미리 설정하고 배터리 상태를 확인하는 것도 간단한 음성 명령 한마디면 됩니다. 실내 소재 역시 최고급입니다. 부드러운 비건 가죽, 재활용 복합 소재, brushed 알루미늄 포인트, 그리고 주행 모드나 분위기에 따라 변하는 ambient light가 조화를 이룹니다. 시트는 통풍과 마사지 기능을 지원하며 뒷좌석은 폴딩 기능으로 넓은 수납 공간을 제공합니다. 이중 방음 유리와 능동형 소음 제거 시스템 덕분에 실내는 놀라울 만큼 조용합니다. 모든 디테일이 정교하게 설계되어 단순한 작업용 트럭이 아니라 현대적인 스마트 생활 공간으로 느껴집니다. 기술적인 부분에서도 삼성은 전력을 다했습니다. SM 픽업은 레벨 3 자율주행 시스템을 탑재해 고속도로 주행, 차선 변경, 차간거리 유지 등을 스스로 수행할 수 있습니다. 또한 자동주차 보조 기능으로 좁은 공간에서도 스스로 주차가 가능하며 360도 카메라 시스템은 초고화질로 주변을 표시합니다. 오프로드 주행 시에는 투명 bonnet view 기능을 통해 차량 앞바퀴 아래의 장애물을 화면으로 실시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안전성도 빠질 수 없습니다. 전방 충돌 방지, 교차로 감지, 사각지대 모니터링, 긴급 자동 제동 등 모든 첨단 안전 장치가 기본 탑재되어 있습니다. 차체는 초고장력, 강철과 경량 알루미늄을 조합해 강성과 효율을 모두 잡았으며 배터리 하부는 충격 흡수용 보호 구조로 설계되어 극한 상황에서도 안전을 보장합니다. 오프로드 성능 역시 뛰어납니다. 에어 서스펜션으로 지상고를 조절할 수 있고 에코, 컴포트, 스포츠, 오프로드, 견인 모드 등 다양한 주행 모드가 제공됩니다. 듀얼 모터의 즉각적인 토크 분배 덕분에 미끄러운 노면이나 거친 지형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또한 어드벤처 패키지 옵션을 선택하면 roof rack, all-terrain 타이어, underbody 보호판, 태양광 충전 매트 등이 포함되어 캠핑이나 오지 탐험에도 완벽히 대응합니다. 가격과 출시 일정에 대해 살펴보면 삼성은 2026년 중반부터 일부 시장에서 출시할 계획입니다. 기본 모델은 약 5만 2천 달러, 상위 트림은 최대 7만 5천 달러 정도로 예상됩니다. 첨단 전기 powertrain, 세련된 디자인, 그리고 삼성의 브랜드 가치까지 고려하면 충분히 경쟁력 있는 가격입니다. 이 트럭이 진정 흥미로운 이유는 바로 기술과 이동성의 완벽한 융합입니다. 삼성은 전자기기에서 쌓은 기술 노하우를 자동차로 확장시켜 단순한 이동수단을 넘어 운전자의 스마트한 동반자로 만들었습니다. 예를 들어 차량이 자동으로 일정표를 기반으로 내비게이션을 설정하고 운전자가 가까이 다가오면 좌석 온도와 음악을 미리 맞춰주는 식이죠. 이것이 바로 삼성의 생각하는 미래의 드라이빙입니다. 결국 2026 삼성 SM 픽업 트럭은 단순한 신차가 아니라 삼성이 제시하는 새로운 비전입니다. 강력함, 스타일, 지능형 기술이 완벽하게 결합된 이 트럭은 포드 F-150 라이트닝, 테슬라 사이버트럭, 리비안 R1T 같은 기존 전기 픽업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며 시장에 새로운 바람을 불어넣을 것입니다. 오늘 카 엑스테리얼에서 소개해드린 2026 삼성 SM 픽업 트럭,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 트럭을 직접 운전해보고 싶으신가요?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을 잊지 마시고요. 앞으로도 최신 자동차 디자인과 신차 소식을 가장 빠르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카 엑스테리얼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